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박남매TV의 박남매 아빠입니다. 제가 지금 아이오닉6를 운전을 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한 시청자분께서 리모컨으로 자동차를 조종하는 영상을 한번 보고 싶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번 영상을 제작해 보았습니다. 자, 아이오닉6에는 여러가지 옵션이 있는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옵션이 바로 뭐냐면 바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2라는 옵션입니다. 그게 뭐냐면요, 여러분들 주차 공간이 좁거나 협소할 경우 타고 내리는 게 조금 불편하잖아요. 그럴 경우에 하차를 하신 다음에 원격으로 해가지고 리모컨으로 자동차를 안으로 넣었다가 뺐다가 할 수 있는 기능이 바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이 뭐냐면요, 만약에 여러분이 주차 공간을 주차를 해놨어요. 그런데 다른 차가 이렇게 너무 바짝 대놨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이 안 열리니까 승차하기 어렵잖아요. 그럴 경우 리모컨을 이용해서 자동차를 원격으로 앞으로 살짝 뺄 수 있는 이런 기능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영상을 찍었으니까요, 한번 저랑 영상을 보면서 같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차 앞에 선 다음에 우선 잠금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홀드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요, 그 다음에 시동이 걸립니다. 이게 지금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예요. 이 상태 같은 경우는 현대자동차 원격 시동 버튼이 있는 자동차들 같은 경우 이런 식으로 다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옆 사이드 부분에 있는 전진 버튼을 쭉 누르면요, 자동차가 이제 움직이기 시작을 합니다. 자, 보세요. 앞으로 움직이죠? 쭉 나오면은 어느 정도 나왔다 싶었을 때 딱 뛰면 자동차가 멈춰요. 그때 승차를 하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주차를 해야 된다, 이 상태로 넣으신 다음에 내리시고 뒤로 버튼을 쭉 누르시면 차가 다시 뒤로 가게 될 겁니다. 자, 쭉 뒤로 가죠. 근데 이제 뒤로 갈 때는 이제 버튼 소리가 나니까 잘 한번 보셨다가 적정한 거리가 된 상태에서 주차가 됐으면 뛰면은 자동차가 멈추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자동차가 멈췄으면 이제 시동을 꺼야 되겠죠? 다시 아까 전처럼 홀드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시동이 꺼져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을 잠그고 이제 가실 길 가시면 되십니다. 자, 혹시 몰라서 제가 다른 영상도 하나 준비했는데요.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옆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자동차 바퀴가 살짝 꺾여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제 후방 주차를 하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만약에 앞으로 빼야 된다 그러면요, 차에서 저절로 똑같이 시동을 거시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차에서 저절로 정렬을 하고요. 바퀴를 정렬을 하고, 그리고 앞으로 빠지기 시작을 합니다. 똑같아요. 아까랑 똑같은데 요거 같은 경우는 바퀴가 정렬되어 있지 않았을 때도 자동차가 저절로 정렬이 된다라는 거. 그리고 만약에 앞에 장애물이 있거나 사람이 있을 경우에는 저절로 차가 멈춥니다. 네.
이건 당연한 기능이긴 한데 살짝 저도 신기하긴 했어요. 자, 그리고 다시 후방 주차를 해놓고 주차를 해놓으면 됩니다. 자, 밖에 보시고 멈추면 끝. 그리고 아까 전처럼 시동 끄시고, 그리고 문 잠그고 가실 길 가시면 돼요. 따봉. 자, 여러분들 영상 어떠셨나요? 괜찮죠? 이런 식으로 해서 너무 이제 협소한 공간이나 그런 데서 승차, 하차를 하실 때 주차 도움을 받으셔가지고, 운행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